이 경우에는 학점은행제 행정기간인 일월, 사월, 칠월, 시월에 맞춰서 학점 신청을 해주면 바로 응시 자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 활용법 중에서 큐넷 응시 자격을 맞추는 분들을 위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산림기사, 산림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해결하신다면 어떻게 학점은행제를 이용할 것인지 알려드릴 건데, 보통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응시 자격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는 입장이라면 경력 인정이 안 되거나 최종 학력 인정이 안 되는 경우에 마지막 최후의 보루로 알아보실 겁니다. 그럼 바쁘실 테니 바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 시간에도 언급했듯이 큐넷 시험 응시 자격을 만들 때 자격증 등급에 따라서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는 방법이 다르다고 했었죠. 그리고 학점은행제는 최종 학력에 따라서 하는 법도 다릅니다. 그래서 각각의 유형별로 말씀드릴 건데, 먼저 산림산업기사부터 학점은행제를 이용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산업기사라는 등급이니까 학점은행제를 이용하게 되면 바로 사십일 학점을 모아야 된다는 것을 떠올려야 됩니다. 이때 고등학교만 졸업한 사람이 학점은행제를 한다면 플랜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학점은행제 수업만으로 해결할 경우, 이럴 때는 일 년에 최대로 사십이 학점만 인정이 가능하고 한 학기에 최대로 이십사 학점까지 인정이 가능하니까 결국 일 학기 이십일 학점, 이 학기 이십일 학점 이렇게 듣게 됩니다. 소요시간은 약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 걸리게 되고, 일 년 동안 준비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내가 학점은행제를 하고 있는 그 해에는 시험 접수를 할 수 없는 플랜이 되겠습니다. 둘째, 학점은행제 수업 그리고 수업 외에 학점 취득 방법을 사용할 경우입니다. 학점은행제 특성상 수업 외에 학점으로 인정받는 방법이 있다고 했었습니다. 학점으로 인정받는 자격증 그리고 독학학위제 시험을 통해서 학점 인정을 받을 수 있는데, 반드시 수업과 같이 병행을 해야 사 개월만으로 끝나게 됩니다. 수업 다 듣고 학점 외에 취득 방법을 쓰게 된다고 하면 결국 팔 개월이라는 시간은 거의 비슷합니다. 병행을 하시게 되면 이제 사 개월 만에 끝나게 되는 거니까, 만약에 해당 내용을 안내를 받으셨다면 병행을 한다 라고 마음을 먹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비전공자 전문대 졸업자입니다. 산림산업기사 응시 자격에 필요한 사십일 학점을 이미 과거에 이수했던 학점을 끌고 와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학점은행제 행정기간인 일월, 사월, 칠월, 시월에 맞춰서 학점 신청을 해주면 바로 응시 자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별도로 수업을 듣지 않아도 되는 경우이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보게 되면 바로 준비를 해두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사 년제 대학교 졸업자입니다. 앞에서 전문대 졸업자가 들을 필요가 없으니까 대졸자분들은 수업을 따로 들을 필요가 없다는 것으로 생각되실 텐데 아닙니다. 대졸을 하신 분들은 학점은행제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학점이라는 개념을 사 년제 학위라는 최종 루트에 도달할 때 한 번 사용했기 때문에 대조를 하신 분들은 과거에 이수했던 학점을 끌어올 수 없는 유형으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고졸자분들이 하는 방향성으로 맞춰서 하거나 타전공 학위 수여 제도를 사용해서 응시 자격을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산업기사 등급은 고졸자분들이 하는 방향성에 맞춰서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타전공 학위 수여 제도는 학위 신청 기간이라는 별도의 시즌까지 기다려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산업기사 시험을 볼 때는 삼십육 학점 과정으로 타전공 학위 수여 제도를 하게 됩니다. 이때 필요한 삼십육 학점을 빨리 끝나셨더라도 학위 신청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시험을 당장 보고 자격증을 바로 가져와야 되는 상황에서는 조금 안 맞습니다. 아, 물론 대조를 하신 분들 중에서 과거에 이수했던 학점을 끌어오는 방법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전문대를 졸업을 하고 다른 대학교 편입을 한 경우라면 나는 전문대학교만 나온 사람이다 라고 학점은행제에 신청을 하게 되면 전문대 졸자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말씀드린 것처럼 전문대 졸자분들은 과거에 이수했던 학점으로 사십일 점 기준을 맞추게 되는 거니까 그냥 바로 볼 수 있게 되는 유형도 있는 것이죠. 다음으로 산림기사 응시 자격을 만들 때입니다. 기사 등급은 백육 점을 모아야 됩니다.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들이 백육 점을 모은다는 것은 상당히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학점은행제 수업만으로 하게 되면 일 년에 사십이 학점만 가능하고 이 년을 듣게 되면 팔십사 학점, 여기서 한 학기를 더 추가하게 되면 이 년 육 개월로 백육 점의 기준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외에 학점 인정 방법을 전략적으로 잘 활용해야 되는데 이것저것 다 써서 그나마 평균 기간을 말씀드리면 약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로 단축할 수는 있습니다. 단축을 해도 오랜 시간이 걸리는 상태가 기사 등급 백육 점 모으는 방법이겠습니다. 그리고 전문대 졸자분들이 산림기사 응시 자격을 만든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문대 졸자분들도 이 년제와 삼 년제 유형으로 갈리게 됩니다. 이 년제를 졸업하게 되면 보통 팔십에서 팔십사 학점 정도로 졸업을 하게 되는데 이때 끌어올 수 있는 학점은 딱 팔십 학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만약에 땡땡 대학교에서 팔십일 학점을 취득을 해서 졸업을 했을 때 이거를 학점은행제로 갖고 오면 일 점은 빼고 팔십 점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육 점에 이십육 점이 빠져있는 상태니까 학점은행제 수업, 자격, 독학사를 이렇게 이용을 해서 채우게 되는 겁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한 학기에 최대로 들을 수 있는 게 이십사 학점이니까 결국 그 남은 이 학점 때문에 약간 선택사항이 아니라 의무적으로 자격증이나 독학학위제 방법을 보충해서 해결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삼 년제 나온 분들은 좀 다르죠. 삼 년제 나온 분들은 일반적으로 총 백이십 학점에서 백이십삼 학점으로 졸업을 하십니다. 어, 근데 여기서 백육 점 기준이 충족이 되니까 수업을 안 들어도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런 점이 있어서 의무 십팔 학점이라는 규칙이 있습니다. 원래 의무 십팔 학점은 학위를 받을 때 적용되었던 사항인데 큐넷 시험 응시 자격에도 적용되게끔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 년제 전문대를 나온 분들은 의무 십팔 학점 기준을 맞춰야 산림기사 시험 응시 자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졸자입니다. 산림기사 응시 자격을 대졸분들이 하게 되면 앞서 산업기사를 말씀드린 것처럼 고졸자처럼 하는 방향도 있겠지만 기사 등급에서는 타전공 학위 수여 제도를 적극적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사 등급을 맞출 때는 타전공 학위 수여 제도를 사십팔 학점 이수 과정으로 하게 되는데, 학위 신청 기간이 애매해서 내가 목표하는 시험을 도전할 수 있을지 긴가민가 해도 고졸자분들이 하는 것보다 더 빨리 끝나게 되니까 타전공 사십팔 학점 이수 과정이 더 유리하겠습니다. 물론 마찬가지로 편입학을 해서 학사를 받은 분이라면 앞에서 전문대졸자분들이 했던 방향성으로 준비할 수 있으니까 이 제도를 통해서 산림기사나 산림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만들고 싶다면 문의하고 싶은 학습자분의 정확한 이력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방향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산림기사 응시자격, 산림산업기사 응시자격을 학점은행제로 만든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정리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